자, 이제 일제가 통치 정책을 바꾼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것은 네, 바로 3.1 운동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3.1 운동이 벌어졌던 해는 바로 1919년, 네, 기미년이죠. 이 3.1 운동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이 3.1 운동이 벌어지면 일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헉, 뭐야, 얘들이 그냥 찍어 누르면 말을 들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 이렇게 막 거센 저항을 해. 아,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판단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정책을 바꿉니다. 뭘로? 무단통치. 찍어 누르는 무에서 문, 그럴 문자. 아, 뭔가 좀 이렇게 좀 완화된 느낌 보이고 있죠? 예, 그래서 소위 문화통치를 바꾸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요, 이 문화통치의 이 모습들을 잘 들여다보면 이것은 바로 민족 분열을 지향하는, 민족 간의 어떤 그 분열을 지향하면서 시행을 하고 있는 굉장히 고난도의 기만책들이다. 아주 기만적이에요. 아주 정말 아주 교묘한 방식으로 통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20년대 보이는 거예요. 자, 어떤 것들인지 한번 앞에 10년대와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약간의 유화책들이 보인단 말이야. 자, 어떤 유화책들이 보이냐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총독은 오로지 누구만 할 수 있다 그랬죠, 여러분들? 네, 무관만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이거 바꾼다? 어이구, 총독이 무관이 하니까 너희들 무서웠구나. 얘기를 하지, 얘기를. 얘기를 하지. 그래서 3.1운동을 거치면서, 예, 문관도 가능토록, 예, 만들고 있습니다. 예, 문관도 가능토록 총독에. 네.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네. 와, 정말 이게 왜 기만이냐라고 하면 1945년 광복될 때까지 단 한 차례도 문관 출신의 총독은 부임하지 않습니다. 기만이라는 거예요. 그죠? 말로만 너희들 무서웠어? 알아서 해줄게 라는 어떤 시스템적인 어떤 모습 보이지 실제로는 전혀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기만이라는 겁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중추원. 이 중추원을 그럼 또 어떻게 바꿨느냐? 이 중추원 같은 어떤 그런 기능, 그런 역할들, 이게 지금 이제 친일 인사들을 지금 키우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들의 어떤 약간의 어떤 자치권을 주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 연장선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당시 1920년대 들어오면, 그래? 너희들 자치를 원한 거야? 이야기를 하지. 그걸 원했어? 알아서 해줄게. 라고 해가지고 이 당시에 왜 도평의회, 그 다음에 부면협의회, 부면협의회, 이런 것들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도, 부, 면, 뭐 마을이나 도시 단위잖아요. 그죠? 인구수에 따라서 중요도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이제 부도 될 수 있고 면이 될 수 있는 건데, 결론은 뭐예요? 지금 이게 다 어쨌거나 그 지역별로 모여서 회의할 수 있는 회의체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근데 놀랍게도 이 도평의회, 1920년대 만든 도평의회 부면회의는 여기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일본 사람들, 일본 사람들. 뭐야 이게 지금. 일본 사람들, 일본 사람들. 자치는 그럼 누구를 위한 자치야? 대부분의 일본 사람들을 위한 자치라는 것이지. 헐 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아요. 다음, 저 중추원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 역사를 자꾸 왜곡한다라고 했는데 20년대 들어와서는 이게 더욱더 발악입니다. 더욱더 발악입니다. 자, 20년대 아예 역사 편찬 기구를 하나 만드니 그 기구가 무엇이다? 그 기구가 바로 조선사 편수회라는 곳이에요. 조선사 편수회. 정말 정말 역사 왜곡을 아주 그냥 엄청하죠. 뭐 예를 들면 식민사관, 예, 식민사관, 말 그대로 식민사관. 예를 들면 뭐 당파성론이라든지 우리는 만났다 하면 싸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체성론이라든지 우리 역사는 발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역사를 아주 그냥 진짜 별거 아닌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지금 조선사 편수를 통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저 헌병경찰 있잖아요. 즉결처분 태형했던 이 헌병경찰. 이 헌병경찰들을 또 이제 바꿔줘요. 어이구, 너희들 헌병이 무서웠어? 얘기하지, 얘기하지. 알았어, 알았어. 너희들이 무섭지 않은 보통 경찰로 바꿔줄게 라고 해서 보통 경찰로 바꿉니다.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경찰이 된 거예요. 어찌 보면 정상적으로 돌아온 듯한 그런 모습들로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 어휴, 너희들 저 태영이 쪽이 차별받는다고 좀 울었어? 아우, 얘기하지. 알았똥, 없애줄게. 이런 모습들. <laughs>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기만이라는 이유가 뭐냐면, 자, 보세요. 보통 경찰들을 지금 만들었지만 그 수는요, 그 숫자, 경찰의 숫자는 오히려 더 증가해요. 오히려 더 증가. 예, 철저히 기만이라는 거예요. 헌병들한테 그 유니폼만 그냥 갈아입히고 오히려 더 숫자를 증가해서 감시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더욱더 강화된 게 바로 이 모습의 허상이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여러분들 더 강력한 법을 하나 만들어요. 그 강력한 법이 뭐냐면 바로 이 치안유지법이라는 겁니다.
치안유지법. 이게 이제 1925년도에 만들어진 법인데요. 특히 1920년대가 되면 여러분 사회주의 세력들이 굉장히 성장하거든요. 그 사회주의 세력들을 잡아들이는데 아주 앞장섰던 법이 바로 이 치안유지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만들어서 아주 혹독하게 이 체제에 저항했던 이런 사람들 잡아들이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만이란 이야기예요. 지금 딱 봐도 지금 기만이잖아요. 그죠? 또 한번 언론 출판 집회 결사 자유가 없었죠. 1920년대, 10년대는요. 그랬죠. 너희들이 이야기하고 싶었구나. 읽고 싶었구나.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했구나. 알았어, 알았죠. 해줄게. 라고 하면서 1920년 소위 문화통치에서는요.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의 오픈을 허용합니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오픈시켜 주지요. 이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지금 보고 싶은 거 읽고 싶은 거 볼 수 있겠지? 알았어. 일본은 다 이런 나라야. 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실제로는 이 신문사의 네, 엄청난 검열. 마음에 안 들어? 너 좀 잠시 쉬어라. 정간, 삭제, 아우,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하면서 오히려 통제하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차별. 어허, 이게 무서웠죠. 알았죠, 알았죠. 너희 차별하니까 되게 싫었구나. 자, 그러면 교육령을 하나 더 만들게. 뭐 만들면 되지 뭐. 2차 교육령. 1차 교육령은 10년대 만들었고요. 2차 교육령은 20년대 만듭니다. 이 2차 교육령의 핵심은 뭐냐면 학제를 동일시한다. 학제 동일. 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같이 갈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건데, 사실 이제 이런 것들에 힘입어서 나왔던 운동이 뭐냐면 바로 대학을 세우자라는 운동이었어요. 우리도 이제 똑같은 학제가 되니까 그럼 우리 애들도 이제 가서 고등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라는 거였는데, 네. 일제가 또 당연히 허용할 리가 없겠죠. 예, 이것도 역시 기만이라는 거예요. 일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세웠던 학교가 있죠. 그 학교가 바로 경성제국대학. <laughs> 경성제국대학이 어느 대학교예요? 지금의 서울대학교. 그죠? 일제의 어떤 그 식민 통치 지배를 위해서 세웠던 학교가 바로 이 경성제국대학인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저희 옛날에 그 원서 쓸 때 어느 한 학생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저는 서울대학교는 원서 쓰지 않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왜? 경성제국대학교의 후신 서울대학교에 가는 것은 민족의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넌 어차피 못 가. <laughs> <laughs> 그 친구도 아마 알면서, 예, 이게 수업 시간에 배웠다 이거지. 아, 경성대학교 서울대학교 연결이야? 그래? 선생님 전 그래서 안 갈래요. 뭐 이렇게 호기롭게 <laughs> 이야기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어쨌건 어떻게 본다면 좀 이렇게 아픈, 예, 그런 어떤 역사의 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경성제국대학이 1920년대 어떤 이런 그 결과물 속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들 기만적이죠. 굉장히 지금 내용들이 보면은 뭔가 좀 바뀌는 듯 하지만 실제로 보면 이게 다 기만이에요. 다 기만. 이게 바로 1920년대 일제 통치정치의 어떤 그 핵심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정치는 이랬고 경제를 한번 봅시다. 경제. 경제에서 어떤 모습들이 있는지. 자, 지금 1910년대에 땅을 뺏었어. 그죠? 자, 그러면 20년대에서는 그 땅에서 나오는 식량들을 가져가면 될 거 아니야. 이게 다 단계가 있는 거라고요. 다 이 계획이 있는 거라고요. 자, 그래서 1920년대 취했던 것은 바로 이 산미증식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산미증식 계획 좋아요. 증산에 성공했다 안 했다? 증산에 성공합니다. 예, 증산에는 성공해요. 증산에는 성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증산량보다 증산된 거 그럼 가져가면 될 거 아니야. 이것도 열받는데 문제는 뭐냐면 수탈량, 목표한 수탈량이 더 많다는 거예요. 헐, 헐. 목표한 수탈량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이건 아니지. 증산은 했어. 그래, 그럼 가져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뿐만 아니라 더 가져가는 거야. 그럼 뭐야? 우린 열심히 일해가지고 응? 쌀도 못 먹고 뭐 하는 거야? 대책 마련. 그 대책을 어떻게 하냐면, 야, 이것도 정말 그 대책을 바로 만주에서 아주 값싼 이 잡곡을 수입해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더라. 헐. 게다가 여러분들 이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면 개량이라든지 증산을 했으니까, 그죠? 또는 개간이라든지 그다음에 종자라든지 씨앗, 그다음에 이제 비료라든지 또는 수리시설, 저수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증산에 성공했단 말이에요. 성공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비용들을 다 농민들한테 전가하고 있다. 비용들을 농민들한테 전가하고 있다. 허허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농민들의 삶은 더욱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이 쌀, 오로지 우리나라는 쌀, 이 쌀만을 가져가기 위한 그 기지로 전락해요. 그러니까 모두 다 쌀만 키워야 돼.
그 결과가 어떤 결과로 오냐면 쌀의 단작화 현상. 쌀만 키운다는 얘기예요. 다양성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야. 쌀의 단작화 현상, 그리고 쌀의 상품화 현상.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면서 농민들의 삶은 더욱더 어려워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 이게 산미증식계획의 실체고 20년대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또 있어요, 여러분들. 1920년대가 되면 여러분들 이 회사령 있잖아요. 이 회사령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지금 있죠. 이 회사령을 쭉 갑니다. 이 회사령을 폐지를 해요. 네, 이 회사령을 폐지합니다. 회사령 폐지. 오호. 이걸 회사령을 폐지하면서 이거를 신고제로 전환을 시켜요. 이제 누구나 다 회사를 세울 수 있도록 그냥 세우고 신고만 하면 돼. 허가 안 받아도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선생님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1910년대 왜 회사령을 제정했냐면 이런 이유가 있었어요. 아직 일본 내, 국내 일본 자본이 성숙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 일본 자본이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회사령이란 걸 만들어서 일본 자본이 이 조선에 들어오는 것을 막고자 하려는 그런 의지가 있었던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 민족 자본의 성장도 막으려고 했지만. 그런데 10년 동안 그 자본의 축적이 이루어져. 그러니까 돈을 좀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야, 쉽게 얘기하면. 많이 벌었으니까 이걸 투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드디어 조선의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령을 아예 폐지하고 신고만 하면 이 일본의 거대 자본들이 마구 들어올 수 있는 그 길을 열어놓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게다가 관세마저도 폐지합니다. 와우. 관세마저도 폐지합니다. 자, 이러니까 지금 이 거대 자본들, 일본 거대 자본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관세도 내지 않아? 그럼 여러분들 이들과 경쟁해야 될 국내 자본가들은 어떨까? 이거 위기죠, 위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배울 거예요. 1920년대 바로 이런 현상 때문에, 이런 상황 때문에 이 국내 자본가들이, 민족 자본가들이 위기를 의식을 느꼈고 이걸 타개하고 싶어서 바로 물산장려운동. 물산장려운동. 국산품 써주세요. 우리 민족 자본이 만든 거 써주세요라는 이런 물산장려운동을 전개하게 된다. 이런 배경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1920년대는 이건 정말 더욱더 교묘하게 통치하고 있는, 빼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정치와 경제 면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제가 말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교묘한 통치술에서 이제 아주 노골적으로 모든 걸 다 쪽쪽쪽 빼가는 정말 이판사판, 너 죽고 나 죽자, 나중은 없다, 이런 어떤 막가파 모습이 등장하게 될 거예요. 30년대 돼서는. 왜 그랬을까? 도대체 어떤 이유일까? 무슨 이유로 이들의 정책은 또 이렇게 바뀌게 되었을까? 소위 문화통치 1920년대 그 이후 30년대의 모습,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